세조에겐 숨겨진 공주가 하나 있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품성이 어질고 덕이 많은 아이였죠. 하지만 이 아이는 역사 속에서 사라지는 운명이 되고 마는데, 1453년 세종의 차남 수양대군은 왕위를 찬탈하기 위해 세종과 문종이 총애했던 고명 대신 김종서 등을 살해하고 정권을 장악하였습니다. 이게 바로 계유정난. 그리고는 조카이자 임금이었던 단종을 쫓아내고 본인이 왕으로 즉위하였습니다. 왕위에 등극하기 전에 수많은 사람들을 살해하는 학살자의 모습을 보였던 세조. 이때 아버지의 극악무도한 만행을 목격한 딸이 슬피 울며 말했습니다. 이는 옳지 못한 처사입니다. 제발 멈춰주세요. 이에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분노하게 된 세조는 본인의 딸을 죽이겠다는 마음을 먹게 됩니다. 사실 조카뿐 아니라 친동생들도 눈 한번 깜빡 안 하고 죽이는 그였는데, 세조의 성격을 알고 있던 부인 정희왕후 윤씨는 진짜 이러다 큰일이 일어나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비밀리에 유모를 불러다가 폐물을 넉넉히 주고는 말했습니다. 이걸 가지고 공주와 함께 멀리 몸을 피하게. 주상한테는 내가 요절했다고 전할 테니. 딸이 죽는 것보다 은신하여 사는 게 최선의 선택이라 생각한 정희왕후는 그렇게 유모에게 부탁한 것이었죠. 그리고 그날 밤 유모는 남몰래 공주를 데리고 궁궐을 나와 보은궁까지 도망을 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기가 막힌 운명의 장난인 원수 사이에 꽃 핀 사랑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충청도 보은에 당도한 공주와 유모는 잠시 지쳐서 길가에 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우연히 지나가는 한 청년. 청년 또한 잠시 쉬면서 같이 담소를 나누게 되는데, 두 여인이 계유정난을 피해 도망치고 있단 걸 알게 된 청년은 본인도 그러한 이유로 이곳에 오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안타깝게 여긴 유모가 셋이 함께 살자며 제안했고 청년도 흔쾌히 받아들였죠. 그렇게 그들은 산속 토굴에서 같이 지내게 됩니다. 그러나 역시 혈기왕성한 청춘 남녀 사이에 불같은 사랑에 빠지면 섭했죠. 1년간 동거를 하는 와중에 공주와 청년은 사랑에 빠져버렸고 결국 결혼까지 하게 됩니다. 그러다 어느 날, 그동안 자세히 물어보진 않았지만 문득 그녀가 왜 도망왔는지 궁금해진 청년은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며 물었습니다. 하지만 공주는 울기만 할 뿐 대답을 하지 못하였고, 이에 유모가 대신해서 그 자초지종을 들려주게 됩니다. 그러자 깜짝 놀란 청년이 갑자기 엉엉 울며 놀라운 얘기를 꺼냈습니다. 나는 사실 김종서의 손자입니다. 세조에 의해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죽임을 당하던 날 온 집안 사람이 모두 죽음을 면치 못하였고 나만 혼자 그 화를 피해 여기까지 도망해 온 것입니다. 놀랍게도 그는 세조가 끔찍하게 살해했던 김종서의 손자였던 것이었죠. 세조의 딸과 김종서의 손자가 사랑에 빠진 이 말도 안 되는 조선판 로미오와 줄리엣. 모든 사연을 알게 된 두 사람은 서로를 더욱 애정하게 되었으며 아이도 낳고 아주 행복한 결혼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세조 말년. 세조는 피부병으로 고생하며 자신이 저지른 악행들을 후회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불교에 귀의하게 된 그는 여러 사찰을 두루 돌아다니며 본인의 과거 잘못을 반성하고 회개하려고 노력하였죠. 그러던 어느 날 세조는 사찰에 가던 중 마침 공주가 사는 고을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조는 길가의 한 어린아이를 보고는 이렇게 생각했죠.
생긴 게 꼭 나와 닮았구나. 그래서 그 아이를 유심히 쳐다보고 있는데 어디서 한 여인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에 세조는 이게 당체 누구의 울음소리인가 묻자 우리 어머니가 우는 소리라며 어린아이가 당차게 대답했습니다. 그러고는 그 여인에게 다가간 세조. 슬피 우는 여인은 세조에게 자신이 못난 딸이라며 신분을 밝혔고 세조는 충격에 빠지게 되었죠. 딸이 죽은 줄로만 알았기에 살아있어서 고맙고 미안한 감정이 교차하였습니다. 세조 또한 눈물을 흘리며 공주의 손을 꼭 잡았고 남편은 어디 있냐고 물었습니다. 이에 공주는 남편이 사실 김종서의 손자이고 아버님이 이곳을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고 이미 피해서 집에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 얘기에 세조는 탄식하며 말하기를 김종서한테 무슨 죄가 있겠느냐, 내일은 꼭 돌아오라고 해라. 가마와 말을 보낼 테니 나와 함께 한성의 대궐로 돌아가자. 아울러 네 남편에게도 벼슬을 내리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돌아간 세조. 하지만 공주 부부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세조가 사람을 시켜 전국으로 찾아도 봤지만 결국 자취를 감춘 그들을 찾을 수 없었죠. 그렇게 세조는 비참함과 허망함을 느끼며 죄책감에 시달리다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이 내용은 드라마 공주의 남자로 만들어지기도 한 야사집 금계필담에 실린 설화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